안녕하십니까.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깨달음은 결코 불교 전유물 아닙니다. 모든 종교는 깨달음이라는 바다로 흐릅니다. 기독교 예수의 가르침도 예외는 아니며 여타 진리탐구와 수행의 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깨달음이란 사람이 진리에 눈을 뜨는 걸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이란 무명이라는 두꺼운 비늘을 제 눈에서 제 몸에서 벗는 놀라운 사태이고 인류 최후 진화이기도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자면 사람이 어리석음과 속냄과 탐욕의 배내 옷을 벗어던지고 본래의 참 나인 아트만, 요래, 성령의 나, 어의 나를 만나는 일생일대 사건입니다. 내가 전체가 되고 전체가 내가 되는 인간의식의 대전환입니다. 이를 달리 말하면 구원입니다. 그러니 깨달으면 구원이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저 타력신앙과 은혜에 의존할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깨달음은 남녀노소 빈부귀천 막론하고 모든 이에게 차별이 없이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삶을 살다간 나사렛 예수의 일생도 먼저는 하나님 말씀을 깨달음이요, 그 깨달음에서 맺히는 구원이라는 결실이었습니다. 나사렛의 예수님은 눈을 뜨는 삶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예수처럼 살지 못해서 그렇지 만약 우리도 예수처럼 산다면 그게 바로 구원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인류 종교를 대표하는 붓다와 예수는 사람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으로 사람의 눈을 지적했습니다. 붓다의 색즉시공, 공즉시색, 기독교 성경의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가린 것도 눈의 비늘이었음도 바로 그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마음의 눈, 영의 눈으로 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마음 가난한 어느 현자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눈을 가난하게 해야 한다. 눈을 투명하게 비워야 한다. 곧 눈에 보이는 지식을 덜어내고 또 덜어내어 무지의 경지에 이르게 하라. 너의 눈으로 아무것도 보는 바가 없게 하라. 너의 눈을 부재로서 존재케 하라. 너의 눈으로 소경이 되게 하라. 그때 비로소 너의 눈앞에서 산은 산으로, 물은 물로 그 실상을 드러낸다. 예수가 바리새인에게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너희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하신 것도 다 이 때문이다 라고 말입니다.
임제의연 선사는 깨달음에는 머물 곳이 없다. 이 까닭에 얻는 자도 없다 하였고, 어느 학생이 저는 참선을 시작한 지 꽤 지났는데도 아직 깨우치지 못한 이유를 묻자 선사가 깨우친 나를 생각하며 깨우치기를 기다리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달마대사는 마음은 모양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이름도 붙일 수가 없다. 있다고 해도 맞지 않고 없다고 해도 맞지 않다. 입을 떼면 그르치는 자리이다. 붓다의 깨달음도 바로 이것이다 라고 한 것을 보면 이 모두가 물리적 감각, 눈의 비늘을 벗으라는 말씀이 아닐지요. 아무리 여러 번을 들어도 실제로 한번 보는 것보다는 못하다는 불여일견 오래된 경언이 있고, 감각기관에서 수십억 광년 거리에 떠있는 하늘의 별과 별을 순식과 찰나에 건너뛰며 관찰할 수도 있으니 눈만큼 빠르고 정확한 것이야 없다지만 도리어 깨달음의 장애물인 사실 또한 잊지 말 일입니다. 종교를 넘어 곰곰 사유해 보시면 어떨지요. 감사합니다.